스마일힐링순 사랑의 열쇠를 가지고 여러분의 행복의 문을 놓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티비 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난해 최고의 시청률을 끌어올린 미스터 트롯을 시청하면서 노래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어느 육십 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노래한 임영웅 씨는 인기가 대단하던데 아우 이름값을 톡톡히 했더라고요. 우리는 누군가의 사랑에 빠지고 또 무언가를 사랑하면서 살아갈 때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식물도 동물도 자연도 노래도 체육이나 예술, 산악자전거나 등산, 낚시, 그림 등등 남다른 취미에 빠져서 그것을 사랑함으로써 행복하게 지내기도 합니다. 모든 피조세계가 우리 인간에게는 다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랑하며 살아야 하고 사랑하며 사는 것이 좋은 줄은 알면서도 때로 용서하기도 힘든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느냐, 참 힘들지요. 그런데 방법은 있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비결, 그를 나의 훈련 대상으로 삼으신 하나님께 도리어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나를 힘들게 하는 환경이나 그 사람을 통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 낱낱이 다 아뢰는 것입니다. 다윗도 시편 백구 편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잠잠히 계시지 마십시오. 악한 자와 속이는 자가 일제히 나를 보고 입을 열고 혀를 놀려서 거짓말로 나를 비난합니다. 미움에 가득 찬 말을 나에게 퍼붓고 이유 없이 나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나는 그들을 사랑하여 그들을 위하여 기도를 올리지만 그들은 나를 미워합니다. 그들은 선을 오히려 악으로 갚고 사랑을 미움으로 갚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낱낱이 하나님 앞에 다 고자질하면서 아뢰세요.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성막 공부를 하다 보면 물두멍에서 세례정신을 배웁니다. 그래서 세례정신으로 살기 위해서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기도를 드리면 원수까지라도 사랑할 능력이 생기고 또 낱낱이 하나님 앞에 다 아뢰게 되면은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성막 기도 중에 물두멍에서 드리는 기도를 조금 소개합니다.
내 중심의 삶에서 주님 중심의 삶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이제 주인을 바꿨습니다. 내 삶의 중심은 예수님이시며 나는 이제 예수님과 연합되었습니다. 내 모든 죄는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로 다 용서받았습니다. 이제는 배우자, 가족, 이웃을 공격하지 않고 섬김으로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내 속사람을 기름으로 반죽하시고 내 밖으로 거룩한 기름 부음을 주셔서 내가 아닌 성령의 사람, 나의 혈기, 고집, 시기, 질투가 아닌 주님의 성품이 되어 소리나지 않는 고운 가루로 올려지게 하옵소서. 제가 주인의 위치에 서서 하나님을 필요로 할 때만 도움을 요청하는 실용주의, 실리주의, 이기주의로 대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나의 삶이 우리 주님을 드러내는 향기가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는 끊임없이 물두멍에서 세례정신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기도가 없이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사랑하기 힘듭니다. 나의 옛사람이 펄펄 살아있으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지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는 예배함으로 사랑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난 공격하지 않고 그 사람의 장점을 생각하며 존중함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물두멍에서 드리는 기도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다고 결단하며 사랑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충만해질 때 모든 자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가장 선한 방법은 사랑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충만해야 합니다. 둘째는 세례정신으로 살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말과 혀로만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누군가의 가슴에 사랑의 씨를 뿌려놓으면 그 사람 가슴 속에도 사랑의 씨앗이 자라게 됩니다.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것인지 사랑의 속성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 각자 스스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몇 점이나 될지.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온유한 것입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성내지 않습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는 것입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천하는 사랑은 눈물을 닦아주는 손수건이 되고 아픔을 씻어주는 청량제가 될 것입니다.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 감사, 예배, 겸손, 좋은 관계, 또 사랑을 심어서 행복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